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이거 봐. 이렇게 이쪽으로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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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그치. 지훈아, 일로 와봐. 지훈아, 지훈아, 일로 와, 일로 와. 둘, 뒤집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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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어. 세영이 좀만 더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뒤집어, 뒤집어. 지훈아, 지훈아. 오, 지훈아, 뒤집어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그치?
나가자.
한 번만 더 시도하는 거 보고. 지훈아, 일로 와. 뒤집어봐. 그치, 그치. 뒤집어, 뒤집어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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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그치?
안 할 거야? <laughs> 이제 끝났어? 지겨워졌어?
그만 안 해.